화장품도 공개하는 성분을 담배는 왜 일부만 골라서 공개하느냐, 우리 사회의 오랜 화두였습니다. 성분 공개를 위한 법안이 10년 전부터 끊임없이 발의됐지만 국회 문턱을 계속해서 넘지 못했는데요. 관련 주요 부처들이 규제 방안에 대해서 큰 틀의 합의를 이룬 것으로 파악되면서 이 법안 처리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광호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담배 연기에는 4,000가지 이상의 화학물질이 포함돼 있고 이 중 70종은 발암물질입니다. 하지만 국내 담배갑에 기재된 성분은 8종, 그마저도 정확한 함량을 표기하는 건 니코틴과 타르 2종뿐입니다. 담배 속 유해 성분의 종류와 양을 구체적으로 공개하도록 하는 법안이 지난 2013년부터 꾸준히 발의됐지만 번번이 실패했는데 10년 넘게 표류하던 이 법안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법안의 주도권을 놓고 힘겨루기를 하던 기획재정부와 보건복지부가 최근 담배 유해물질의 관리를 복지부가 하기로 큰 틀의 합의를 이뤘습니다. 앞서 기재부는 담배의 유해 성분 관리를 복지부 주도의 새 법이 아니라 기재부 소관 기존법인 담배사업법에서 해야 한다고 맞서왔습니다. 이 영향으로 지난 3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를 통과한 담배 유해성 관리법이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계류되면서 법안 통과가 불투명해졌는데 두 부처가 해법을 찾은 겁니다.
담배 사업을 진흥시키기 위한 법에 성분 부분을 규제하기 위한 법이 들어간다라는 건 제대로 워킹을 할 수 있지 않을 거다라는 걸 누구나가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규제를 중심으로 하는 부처 중심으로 법안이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되니 참 다행스러운 일인 거고요.
부처 간 합의가 마무리되면 국회 법사위 전체 회의에 상정된 후 본회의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복지부는 이런 내용에 대해 아직 논의 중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SBSBiz 이광호입니다.
이 내용 취재한 이광호 기자와 법안 이후 과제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기자, 일단 계류 중인 법안 내용 다시 한번 짚어보죠.
네. 네, 담배 유해성을 조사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금연 정책을 추진하자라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네.
특히 담배 회사가 유해 성분 검사를 의뢰하고 그 결과를 식약처에 제출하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이 담겨 있고요. 또 복지부와 식약처는 조사 결과를 누구든지 쉽게 볼 수 있도록 공개해야 한다는 조항도 있습니다.
그러면 법안이 통과된 이후에 남은 과제는 뭐가 있습니까?
네, 법안 자체가 시행령 이하로 위임해 놓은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담배 정의부터 일부를 대통령령으로 위임했는데 요즘에 각종 전자담배부터 시작해서 신종 담배들이 참 많죠. 어떤 것까지 담배로 규정할 거냐부터 복지부와 식약처의 과제가 되는 겁니다.
또 유해물질 관리의 기본 계획, 담배 성분의 정의와 조사 방법, 담배 회사들이 어떤 기관의 성분 분석을 의뢰할지도 보건당국에서 정해야 합니다.
그럼 시행령을 어떻게 만드는지가 중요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절차에도 착수를 했습니다. 식약처는 최근 이 법안의 하위 조항을 만들기 위한 연구 용역을 냈습니다. 담배 유해 성분의 범위와 분석법, 검사 의뢰 절차와 검사 기관 지정 등이 의뢰 내용인데요. 식약처는 법이 만약에 통과되면 공포 이후에 1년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통과를 가정하고 준비에 나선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을지 궁금합니다. 이 기자 잘 들었습니다.